안녕하세요. 오늘은 냉동조기로 영광굴비 못지않은 굴비를 만들어 볼게요. 얼마 전에 제가 영광에 갔었는데 영광에서 조기가 잡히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 잡힌 조기를 영광에서 만든 것 뿐이라고 하더라고요. 먼저 냉동조기를 준비했어요. 한 박스에 세일해서 11불, 12불 정도 줬던 기억이 납니다. 총 8마리네요. 먼저 지느러미를 가위로 잘라줄게요. 그리고 비늘을 벗겨줍니다. 그리고 아가미를 통째로 톡 잘라서 꺼내면은 내장이 싹 빠져나오는데 덜 딸려 나온 내장은 나무 젓가락을 사용해서 휘 저어주면 안에서 분리가 돼요. 저렇게. 저게 어려우시면 그냥 배 갈라서 내장을 끄집어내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물을 안에다 집어넣으셔서 깨끗이 씻어내면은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요. 그리고 다 손질된 조기를 깨끗이 씻어요. 전 배도 한번 갈라보고 두 가지로 해봤어요. 3마리에 바다소금 한 스푼이 적당합니다. 골고루 골고루 안에도 좀 뿌려주시면 좋고요. 저렇게 따독거려서 하루 냉장 보관을 해두셔야 그래야 간이 속까지 잘 스며들어요. 다음날 아주 잘 절여졌어요. 조기가. 깨끗이 한번 씻어주시고요. 물기를 빼주신 다음 물기를 완전 제거해 주세요. 요즘 한국 기준 날씨로 생선 말리기 최적기예요. 파리도 없고요. 밖에서 2, 3일 동안 말렸고요. 본인 취향에 맞게 말리시면 좋아요. 편한 설거지를 위해서 도마에 비닐 하나 깔아주시고 페퍼타월, 칼집을 머리서부터 3번 내주고요.
조기 뱃속에 대파줄기를 하나씩 넣어서 구우면요, 정말 향도 좋고 비린내도 없어요. 정말 이거는 꿀팁입니다. 구우실 때 넣으세요. 식용유에 파기름 약간 만들어요. 비린내가 이렇게 구우면 하나도 없어요. 정말 깔끔하죠? 식초 뿌린 페퍼타월로 덮어주시고요. 기름 튀지 않게. 뭐니 뭐니 해도 기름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생선구이는. 그냥 구우면 좀 퍽퍽하거든요. 설거지 어려우셔도 기름에 튀기시고요. 정말 고소함의 끝판왕 들기름을 마지막에 넣어요. 그러면 정말 정말 고소하고 비린내가 1도 없어요. 이렇게 구우시면. 먹음직스러우시죠? 밥도둑입니다. 굴비구이 완성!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